저희가 처음으로 선보이고자 하는 서비스는 디지털 창작물을 공유하고 거래할 수 있고, 그리고 창의적인 개인과 조직을 연결하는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. 어, 해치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베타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. 네, 저는 임성익이고요. 어, 저희는 디지털 콘텐츠 산업과 창작자를 위한 디지털 애셋 마켓 플랫폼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힛더픽이라고 합니다. 네, 저에게는 이번이 두 번째 도전인데요. 처음은 어, 같이 게임을 개발하던 두 분과 공동 창업을 해서 엔에프티 캐릭터를 활용해서 메타버스 소셜 플랫폼 서비스를 런칭을 하였습니다. 어, 근데 그 성적은 좋지는 않았어요. 어, 하지만 그 서비스를 준비를 하게 되면서 다양한 콘텐츠 산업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었고, 그리고 게임이나 애니메이션, 웹툰 같은 서비스에서 다양한 디지털 에셋이 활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좀 더 콘텐츠 산업에 기반이 되고 창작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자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서비스의 특징은 어, 다양한 디지털 에셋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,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는 에셋을 쉽고 편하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. 그리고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컨텐츠 시장이라고 하면 게임이나 애니, 애니메이션, 웹툰, 그리고 현재는 브이알이나 메타버스 같은 산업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. 해당 산업에는 정말 다양한 에셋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뭐 캐릭터, 배경뿐 아니라 음악, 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인데요. 그런 에셋들을 작업할 때에도 어, 세, 세부적인 이제 에셋들을 조합해서 활용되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이, 이와 같은 이제 시, 그 디지털 에셋을 사용하는 산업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성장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의 최종 목표는 메타버스와 같은 플랫폼에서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하여 어, 사용자가 원하는 디지털 에셋을 생성하고 창조적인 작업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